일단 안되겠습니다. 일단요, 예. 일단은, 예, 요렇게만 해놓고, 예, 일단은, 따, 일단은, 예. 붉은 마녀, 마녀 건, 건부터 먼저 합시다. 잠깐 기다려봐. 여기 뭐 할 수 있나, 근데 이게? 여기는 뭐, 냉철한 기운. 여기는 이제 또 이제, 어, 뭐, 사악한 기운 있죠? 예. 여기하고도 뭔가 관련이 있나? 모르겠죠. 일단요, 요렇게 해서 해놓고, 일단 올라가서, 예, 세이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붉은 마녀건을 합시다. 예. 그게 할게네요. 열두 번째. 봅시다. 예. 자, 여기는, 예. 자, 빼고요. 자, 뭐, 얘, 왜 막혔어? 내 가슴 만질래? 어? 뼈잖아. 그니까, 자. 자. 갑자기 막혔어요. 예. 자. 일단 다시 올라갑시다. 예. 자. 캔디 거쳐. 예. 이제, 예. 분하지만 그 아이의 사탕은 맛있고 힘이 흘러넘친 느낌이라고? <laughs> 정말이랄까. 나는 붉은 캔디가 좋아. 하면서, 자, 일단 교대. 자, 봅시다. 일단은 뭐, 일단, 예, 나가죠. 예. 일단 나가고, 일단 아이템 살펴봅시다. 일단은 블랙 캔디 하나, 예, 블루 캔디 세 개, 레드 캔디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자, 혼의 결정체가 또 있는데, 예. 자, 아, 혼의 결정체인가? 이게, 이게 캔디가 팔아버릴 수 있나봐. 어. 자, 그러면은, 어. 자, 이걸 판, 판매하는 거 이거, 혼의 결정체 이거 팔아버리고요. 예. 오, 백오십이래. 그러면은, 어, 일단 세이브하고, 어. 세이브 해놓고요. 예, 세이브 해놓고, 이거를, 어. 안 그래, 잘됐다. 어. 일단 블루 캔디 세 개만 제한되어 있나 보네, 이게. 이게 뭐, 레드 캔디 하나 더 있었나? 아, 레드 캔디 세 개만 그거 할 수 있구나, 이게. 어. 옐로우 캔디 뭐야? H, 에이치피와 마나의 자연 회복 속도가 올라간다? 오! 이거 좋겠네, 이거 하나예요. 하나였고, 그리고 블랙 캔디를 이렇게 해서 이제 제한을 해주, 해주나봐요. 예. 자, 그리고 일단 세이브. 어. 야, 이거 왠지 어렵겠네요. 자, 일단은, 예. 일단 나오고, 예. 자, 일단 다른데 뭐 마을이나 살펴보도록 하죠. 예. 그니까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laughs> 그 아시지 않습니까? 예. 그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까먹었네. <laughs> 갑자기 까먹었네. 그 마을에 있는 그 방이죠. 예. 그 집들, 예. 집을 이제 생각해야겠지. 자, 블루, 일단 어디냐? 옐로우 캔디. 어. 일단 지속시 십오 초밖에 되지 않는구나. 어, 이거는 비상시용으로 사용하겠네요. 예, 이거는. 근데 이거 레벨업 시스템이 없어서 좀 그러네요. 어. 여기 뭐지 근데? 여기는 냉철한 느낌. 예.
자, 그리고 아이고, 이씨, 진짜, 아이, 진짜 깜짝 놀라게 하네, 진짜. 어우, 진짜 깜짝 놀랐어, 저거. 예. 저 아까 전에 붉은 그 아시잖아요. 예. 저기는 이제 붉은 그 붉은 좀비 있으면은 즉사당 이제, 이제 A 버튼 눌러야겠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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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그렇지 않으면 위험하지. 어. 아, 오호호. 자, 지금 온대. 어. 이봐, 와봤자 소용없어. 건너갈 수 있어? 네가 못 건너가지. 어, <laughs> Look at me. 어, 자. 자, 봅시다. 어. 여기 뭐 낌새가 없을 것 같고, 어. 어허, 저기도, 어. 자, 불 켜주고, 예. 아이, 진짜, 이씨. 아프게 하네. 진짜 아파요, 예. 조심합시다, 예. 됐고, 그 다음에, 어, 그치. 아이템에서, 어. 일단 옐로우 캔디 하나, 십오 초 정도, 예. 일단은 빠르게 해주고요. 일단 이거 비상시용이지만요, 예. 이렇게 해서, 예. 나는 그래도 괜찮긴 하겠는데, 좀 많이 부족해 보이네요. 예. 약간, 예. 자, 그리고 저기 위도 이제 불 좀 바뀌자, 어. 됐고. 다음에 여기도 뭐 갈 데가 있나? 여기 못 가나봐요. 예. 다른 데 살펴보자. 어. 아이고, 씨, 깜짝 놀라기 씨. 어, 안 되지. 어. 열리지 않고 이제 냉철한 느낌. 자, 아까 전에 좀비들 중간에 좀 사라지기도 하고 그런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요, 예, 이건 것 같습니다. 예. burrow로 하고 있지. 그치? 잠입, 잠입한다고 하죠? 예, burrow에서. 자. <coughs> 어우, 이런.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예. 여름에도 감기 걸린다면 진짜 곤혹습니다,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어. 자. 여기 한번 들어갑시다. 예. 여기 아까 내가 들어갔다니까, 근데? 아니, 아, 아닌가? 모르지만, 예. 오호호, 안 되지. 어. 아, 들어갔던 데 맞군요, 여기. 어. 어, 예, 뭐 살펴보죠, 일단은. 예. 일단 마나도 회복 겸 해서요. 예. 블루 캔디. 이렇게 해서 해주고, 어. 됐고. 아, 여기 이제 입구, 예. 아직 이제 볼일 없, 볼일 아직 안 끝났다고, 예, 하니까. 아, 오호, 안 되지, 어. 조심해야겠어요, 저도, 예. 어. 여기 가봅시다. 어, 뭐야? 이것은 거북결계? 결계 만들기 태어나는 마생물이란 것은 어딘가에 결계가 있다는 건데. 거북결계 해체하는 방법은 단 하나. 불태워 죽이는 것. 원망하지 말라고. 어. 이렇게 생각하나 봐. 어, 어허, 좋았어. 자, 일단 결계 없앴고요. 자, 다른 데에서 지금 결계가 있나봐. 어. 어딘가에 결계가 사라진 모양인데. 그건 그렇고 도대체 누가 이런 번거로운 일을. 나쁜 예감이 들어. 자, 이거 예감이 좋지 않죠, 예. 자, 어, 근데 이거 뭐야? 여기, 아, 여기는 왠지 좀 뭔가 막혀있나 보네, 여기는. 예. 딴 데 한번 가봅시다, 예. 여기도, 예. 자.
일단 내려갔다 다시 올라갈까요? 예, 그런 게 낫겠다. 어. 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주면은, 예. 그런데도 못 지나가네, 이거. 뭔가 있어 보이는데도 지금 아예 막혀있으니까 모, 모르겠어요. 왜, 왜 저렇게 막혀있는지. 아마 버그이지 않을까? 버그? 예, 버그의 가능성도 이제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건요. 예. 자, 없애주고, 예. 자, 여기도 일단 조심스럽게, 예. 여기다 들어가보자. 예, 오, 안되지. 자. 아, 진짜. 자, 일단 다시, 예. 불캔디 먹어주고요. 자. 자, 그리고 여기는 없고, 어. 어, 지금, 어, 노노노노. 어, 지금 체력도 생겼어봐. 아, 이게 지금, 지금 보니까 이게 붉은 테두리 보시에. 이게 아마 그, 아, 마나를, 이게, 그 에이치피 의미하는 거야. 일단 레드 캔디 일단 먹고, 어. 이제 체력 채우고. 나 자동적으로 회복한 줄 알았네. 어, 아니, 없어. 어. 아, 이렇게 해서, 예. 자, 다른 것도 뭐냐 살펴보죠. 예. 어우, 진짜, 씨. 어. 여기 없네요. 예. 오, 좋아. 자, 일단은 다시, 예. 불캔디 먹어주고, 일단은 나갑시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예. 일단은 다시 이제, 예. 여기, 예. 여기로 가죠. 예. 그리고 일단은 세이브. 어. 자, 자, 근데 얘는 근데 어떤 녀석이지? 어. 흠흠흠흠 하면서, 예. 당신도 마을을 조사하는 거야? 네, 맞아요. 지금은 아담 씨와 같이 해주셔서 마음이 든든하거든요. 그 애가 그렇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나는 하면서. <laughs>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태그 합시다. 태그. 예. 세이브 해놨, 세이브드, 아, 해놨죠? 예, 제가. 예. 자, 그 모자는 수집품이야? 어? 어, 뭐 그렇지. <laughs> 꽤 자신작인가 본데. 자, 교대하고요. 자, 자, 일단 내려가죠. 예. 자, 좋습니다. 일단은 뭐 약간, 예. 좀 제가 좀 약간 좀 아까 좀 잠깐 무서웠었거든요. 아까 여기만 가면은 그래요. 지금 보니까 그런 것 같고, 어. 자, 뭐야, 황금에 따라서 열심히 하고죠. 아, 이건 그거죠. 예. 자, 헷갈렸고요. 자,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일단은 이해해보자. 어. 아니고 삼 아니고, 예. 사 아니네. 그러면은 구 구 일의 자리 에 내려줘요.
이 소리가 근데 지금 이게 그 문 그 두드린 소리 같은데 지금 모르겠어요. 자, 육, 어, 오, 육, 그 다음에 칠, 모르겠고, 예, 팔, 그 다음에 구. 아니네. 자, 그래 아까 그 비지엠 같은 경우에는요, 예, 그냥 무시하세요, 여러분. 예. 이게 뭐 다가오는 소리인 것처럼 보이지만요, 예, 페이크입니다. 예. 아, 모르겠네. 여기서 여기서 막힌 것 같아요, 지금 저 제가. 예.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가시 들어갑시다. 예. 여기. 대체 일의 자리가 어떤 건지를 좀 알아야 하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예. 여기서 다시 봅시다. 예. 자, 자, 확실히 연습해 두도록 하면서 그냥, 예, 무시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예, 안되겠습니다. 일단요, 예, 다시, 예, 이쪽으로 갑시다. 예. 이쪽으로 가서 저 주판이랑 뭔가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예. 자, 일단 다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세이브, 예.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태갑시다. 예. 꽤 착실히 하고 있네. 그렇지 않아. 자, 교대해주고요. 예. 자, 일단은, 예. 구입해주고, 구입해주고, 예. 세 개, 그리고 이렇게 세 개, 아, 두 개, 예, 여기서. 자, 그냥 전성 이제 상점인가요? 모르겠지만, 자. 자, 자, 일단은, 예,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일단은, 일단은, 예, 여기가 이제 그, 아미티의 거처죠? 예, 여기서 한번 봅시다. 오호, 무섭게 하네. 어, 안 되지. 그리고, 오호, 자, 나타나기 전에 빨리 없애야 했었어요. 예. 어. 어. 어, 여기 아미티의 집 아니었나? 근데 이게? 일단 세이브하고, 일단은, 예. 일단 만화 올립시다. 예. 블캔디 먹어주면서, 예. 아, 조심해야죠, 예. 자, 그 다음에, 어. 어. 없애주고, 없애주고, 자. 여기 들어갑시다. 예. 아, 오호, 위험하다. 자. 여기가 거기죠? 예, 아마. 그럴 거 아마. 어, 안 돼, 안 돼, 안 되지. 어. 자, 일단 빨리, 어, 많아.
자, 블루 캔디 그리고 어. 여기가 아마 거기 거야. 여기, 여기네요. 여기가 이제 아미티의 방이네요. 그치? 어, 아니네? 여기도, 여기 뭐야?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진짜 좀 헷갈려요, 약간. 어. 이렇게 해서 없애주고. 어. 야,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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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다시피, 그, 좀비들 있잖아. 예. 무한이네, 무한이요. 어. 완전 무한이에요. 예. 오, 마나 크러쉬. 자. 일단, 레드 캔디 하나. 그리고, 블랙 캔디. 그리고, 블루 캔디에서, 예. 어우, 진짜 아프네. 어. 다른 데도 뭐 갈 데 있나 살펴보죠. 여기 가봤나, 내가? 여기가 이제 아미티의 방이겠죠, 아마. 어. 아마 그럴 거야, 아마. 아, 여기 아까 내가 갔던 데인가? 아, 그런가 보네요. 오, 아프다. 어. 어, 여기 아닌가 보나. 와, 진짜 헷갈리네요. 예. <laughs> 나갑시다, 예. 아, 진짜. 저, 짜증나게 하네, 진짜, 씨. 자, 일단 체력 채우고요, 예. 레드 캔디로. 됐고, 예. 일단은, 예. 다시 체력 채우면서, 일단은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은요, 예. 소울, 일단은, 예. 영혼 상태도 안 하니까, 예. 일단은 블루 캔디 세 개, 레드 캔디 두 개, 그리고 블랙 캔디 하나, 이렇게 해서 해주고요, 예. 야, 이래, 이래가지고 시간 엄청 잡아먹겠어, 지금, 예. 방송 시간 지금, 예, 다 잡아먹게 생겼, 생겼어, 지금, 어. 자, 오! 안되지. 자, 오, 좀 아팠죠? 예. 여기 아까 제가 둘러봤다죠? 예, 오. 열받게 하면 되지, 어, 날. 어. 아, 오. 일단 최초, 어. 먹어주고, 예. 어. 이것도 지금 아껴야 하는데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저. 근데 여기 왜 막혀있는 거지, 왜? 그거 참 알 수 없네. 그쵸? 예. 자, 없애주고, 예. 아이, 진짜, 씨. 그쵸, 열받게 하네, 씨. 일단 다시, 예. 레드 캔디 먹고, 어. 여긴가, 설마? 여기는 식당이네요, 예. 오. 일단 만원 컷이 났습니다, 예. 일단은, 예. 블루 캔디 먹어주고, 예. 어. 이렇게 해서 상대. 일단 다시 여기 들어갑시다, 예. 다시 들어가서 이제 다시 들-, 다시 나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해서 해야 되나봐, 어. 아무래도 그런 거네요. 어.
가급적이면 접근하지 않고 해야겠어요. 지금 이거 보니까, 예, 좀 힘들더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네. 어, 그치. 예. 자, 부, 자, 붉은 좀비, 예, 조심해야겠죠? 직사당한다고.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자, 어. 자. 자, 잠시만요. 예. 자, 지금, 예, 채시 왔어요, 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자, 케이올 마이너님이 왔는데요. 자, 무슨 일일까요? 한번 보, 보죠. 예. 자, 무슨 일이신지. 예. 자, 개그님도 어서오시고, 자, 지금씩 추천 눌러주세요. 자, <laughs> 자, 무슨 일일까? 어, 마이, 마이너님. 예. 자, 무슨 일인지. 자, 팀포티스트 방어. 예. 자, 오월 오일, 예. 자, 못하는 거 아닌가? 지난번에 제가요, 그, 방송하기 전에 잠깐 좀, 예, 스팀 좀 접속했는데, 그, 마이너님이, 아, 아, 팀포티스트 방송 오월 오일 특집 하냐고 하는데, 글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특집은 죄송한데 지금 가급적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예. 일단 고려 중이라 합시다. 예. 아. 일단은 고려 중입니다. 지금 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예. 죽음의 마을, 마을 실황 중입니다. 예. 자, 피씨방에서 생존 신고하는 거라고요? 아, 알았어요. 고마워요. 자, 일단 고려 중이라서, 예. 마을 실황, 지금, 예, 죽음의 마을 실황, 예, 쯔꾸르 게임, 예. 자, 자, 이렇게 좀 해줘야겠네. 자. 아, 일단은 또 뭔가 입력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아, 죄송합니다. 라면서, 예. 자, 일단 마무리 짓도록 하죠. 예. 자, 됐어요? 자, 자, 미안합니다, 여러분. 예. 자, 봅시다. 그러면은, 예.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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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설마? 아, 열리지 않네, 이거. 냉철한 느낌 난다고. 예. 아까 저거 성이 있지 않았었어, 주변에? 예. 자, <laughs> 방해됐다고 정말 죄송하다. 네. <laughs> 이것도 좀 보내줘야겠다. 예. 아니에요. 하면서, 예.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면서. 자, 이렇게 해서, 예. 아. 어이, 진짜 짠하네. 아까 저 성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못 들어가요, 지금. 예. 어떻게 된 건지, 뭐, 버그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 아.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 못 들어가네, 여기, 어. 사악한 낌새. 예. 여긴가, 설마? 여기도 열리지 않죠? 예, 여기도 열리지 않고, 어. 아, 오, 나나나, 나는 안 되지. 오, 마나크시. 예. 자, 블루캔디 먹어주고요. 예.
어, 일단 정리합시다. 이렇게 해서. 오호호호, 임팩트 쩔어. 이럴 때는, 어. 어. 여기는 이제 사신의 낌새까지. 예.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해주고, 일단 마을로 갑, 일단은 아까 전에 거기로 갑시다. 오, 깜짝 놀랐어. 하지만 <laughs> 다음부터 샐러드 좀 먹고 와. 어. 자, 일단은 백이십팔 개 나왔는데, 자, 일단은 예, 소지 수지 눌러주고요. 예, 레드 캔디도, 그리고 뭐 yellow candy, black candy인데, 옐로우 캔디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한번 소지하고 난 외에는 못, 소지를 더 이상 못 하나봐요. 예, 아무래도 그런 것 같고, 텔레포트 북도 이때 제한이 걸려있는 것 같고. 자, 자 일단은 예, 이렇게 해서 태그합시다. 와, 나는 여자입니다 해서 너 여자였냐? 아이고야 진짜 씨. 남자잖아. <laughs> 아, 남자라고 하냐? <laughs> 하면서 원래 남자였나봐요. 일단은 예, 교대해주고요. 예. 이제 세이브하고요. 예. 자, 일단은 열여섯 개밖에 되지 않은 건데, 자, 일단은요, 예. 일단은 뭐 가만히 있어보자. 어, 일단 삼 번 파일만 세이브, 이 번 파일 놔두고요. 나머지는 세이브하도록 합시다. 예, 그런 게 낫겠네요. 예. 자, 일단 내려갑시다. 일단은 문제가 지금 보시다시피요. 예. 주판이 문제거든요, 지금. 예. 지금 제가 이거 한번 읽어봤는데, 예. 아마 여러분들 그 수학 배워보실 분들이라면 아마 이거에 대해서 아실 거예요. 그 아까 화면에서 봤듯이 일의 자리가 바로 맨, 왼, 맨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 일식인가요? 예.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 문제인데, 지금 힌트가 될 만한 게 지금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예. 여기 약도 있, 있겠다, 뭐 여러 가지니까. 지금 여기 침대도 있는 것 같고요. 예. 근데 여기가 지하 일 층인가 근데? 모르겠지만, 예. 자, 아, 여기도 길이 있었네. 여기 내려가보자. 어. 조심해서, 예. 가가지고 조심하게 주세요. 자. 자, 실험실 보안에 대해서. 실험실은 극비 약품을 다루기 때문에 보안 설비를 세웠다. 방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패스워드는 구공사라고 나와있는데, 아무래도, 예, 이게, 이게 아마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주판 번호가 아닐까 모르겠어요. 구공사. 자, 일단은 알아두고요. 예. 자, 블랙 캔디. 자, 자, 이때 위로 올라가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거, 어. 일단은, 예. 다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세이브. 예. 이것도 좀 번거로워도 해줘야 돼요. 어, 그치? 자, 다시 내려가고요. 예. 자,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 육, 칠, 팔, 구. 자, 아, 다시 해야겠다. 어. 다시 내려가서, 예.
자, 일의 자리 라고 하는 거예요. 육, 칠, 팔, 구 여기까지요. 예. 여기까지 구. 예. 그 다음에 여기가 공. 그 다음에 사가 하나, 둘, 셋, 넷. 이게, 이게, 아, 잠깐만. 아, 아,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가 사고, 어, 여기가 구겠다, 그러면. 어, 이게 맞을 거야. 오케이. 아무래도 이걸로 수수께끼가 풀린 모양이네. 저는 어떻게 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해낸 거네요. 아, <laughs> 하면서, 예. 자, 자, 어, 일단 나왔, 불안해요.
俺はずっと一人ぼっちなんだ。
예. 에? 뭐야?
早く誰か助けてくれ。
음, Hello? 아무도 없나요?
俺は何をしたって言うんだ。
죄송합니다. 어, 어, 왠지 느낌 왔어.
死ねない。
어, 일단은, 일단, 예, 세이브부터 먼저 하고 갑시다.
死ねない。死ねない。
<laughs> 이거 왠지, 어, 하나의 수수께끼 풀고 나면은 바로 세이브 해야 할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자칫 잘못하면 직사, 직사당한 분위기거든. 어, 이게, 어. 세이브, 어, 어. 갑자기, 예, 뭔 소리가 날 들리겠었거든. 어, 어. 지금 눈이 휘둥그레졌거든. 어, 약간, 어. 자, 자, 자. 빨리. 자, 역시 상자, 상남자 어서 오시고요. 예, 오랜만에 오, 오셨네요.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 눌러주세요. 예. 어, 어, 어.
俺はずっと一人 ぼっちな んだ。
자, 이게 지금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무서워요. 예. 봅시다. 자, 뭔가 엄청난 위험, 위험감이 드는데, 느낌인데.
早く助けてく
자, 위험감 느끼죠. 자, 열까? 자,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까 말까, 열어봐.
俺 は何を したっ て
어. 자, 으! 아, 크랩. 뭐, 뭐야, 이 녀석. 으아, 안 돼. 자, 어, 뭐야. 아무래도 눈은 제대로 보이지 않는 모양인데 부딪히지 않게 주의하도록 하자. 자,
死ねない。死ねない。
자.
死ねない。
아무래도 저 녀석이 지금 눈에 안 보이지 말이다. 자, 사악한 녀석 보고. 이게 캔디가 말했던 열쇠일까나? 뭔가 신기한 열, 열쇠네요. 어쨌든 이걸로 붉은 말 도와줄 수 있겠어. 빨리 돌아서 건네주도록 하자. 하면서. 자, 그리고 부딪히면 이게 끝나, 끝나는 거 아니 모르겠어. 여기 내려가자마자. 어, 자, 조심. 자, 어, 자, 조심해주세요.
助けて。
보이시죠? 저 새끼 듣기, 듣기 바라겠어. 자, 자, 조심, 조심. 스테디, 스테디, 스테디. 자, 조심. 어이구. 왠지 근데 다, 마, 만약에 갑자기 달려지면 어떡하지? 그게 무서울 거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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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어, 진행하겠어. 어, 왠지 무서워서 그래. 자, 어, 이제 이벤트. 붉은 마녀 짱 하면서 뭐야 기분 나쁘게. 아이, 너무하잖아. 붉은 마녀씨 사약한 설, 열쇠 손에 넣었다고요. 어, 꽤 하는데? 이걸로 사악한 열쇠로 잠긴 문을 열 수 있겠어. 도움, 도움이 됐더니 다행이네. 자, 세 사람 모두 순조롭네요. 하면서. 그런데 지하에는 엄청 위험해 보이는 괴물이 있던데.
그, 그, 그래요. 그렇다고요. 대체 그건 뭐죠? 음, 뭐냐고 물어봐도 말이죠. 몰라요. 이것 봐. 난 지금 화가 나 미치겠거든. 아까 전에 무서워서 지금 나 도망가고 못 봤을 거야, 너. 어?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어? 잠깐! 알고서 우리 지하로 보냈다는 거야? 어, 그렇게 화내지 마세요. 저에게 사정이 있다고요. 아, 그러셔? 너 나중에 경찰 불러가가지고 내가 어, 조사하면 다 나오게 할 거야. 어? 내가 화나면 어떻게 되는지 너 보여주겠어. 어? 뭔가 계속 얘기하던데 지하가 그렇게 위험한 거야? 아, 울트라 슈퍼 위험하다고. 응. 음, 그렇게 위험하다면 내가 갈까? 예? 하와, 붉은 맛이 정말 친절하시네요. 제발 그렇게 해주세요. 안 돼. 자. 에? 붉은 마녀는 마을 탐색, 탐색에 집중해줘. 지하 탐색은 우리에게 맡기도록 할게. 으, 음, 그래 주면 고맙겠지만. 모두 좋은 콤비시네요. 저 안심했어요. 이 상태로 빨리 사건 해결하고 모두 다같이 캔디 파티를 하도록 해요. 라고 하고 싶지만 캔디 파티 하기 전에 너부터 먼, 먼저 조사해야겠어.